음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는데, 아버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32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종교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인간이 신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마다 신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각종 종교의식이라든지 고행이나 참선 같은 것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사실은 지키지 못하지만 지키는 것처럼 보여주려고 합니다. 지키는 척 하는 것이죠. 이것이 종교적 위선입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갖은 방법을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애를 써왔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용서와 자비의 손을 내미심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배우는 탕자의 비유는 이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이면서 이 기독교 신앙의 정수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종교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이야기가 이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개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 비유, 잃어버린 아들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공부할 때는 이 비유를 하게 된 배경을 생각하며 이 비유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 비유를 통해 하고자 하는 그 핵심 메시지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씀을 듣자 이걸 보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해 수군거리죠. 이때 예수님께서 그 수군거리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세 개의 비유를 해주십니다. 이 세 개의 비유는 동일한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동일한 주제를 갖고 있는 세 개의 비유를 해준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자 하는 주제가 얼마나 이 신앙생활에서 중요한지를 것인지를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이 비유들은 본래 있어야 될 자리에서 떠나버린 양, 본래 있어야 될 곳에서 사라진 드라크마, 본래 있어야 될 집에서 떠나버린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죄란 본래 있어야 할 자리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죄를 가리키는 헬라어 하마르티아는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뜻인데, 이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말은 본래 있어야 될 곳에서 벗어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자기 고집대로 갔기에 본래 있어야 될 목자에게서 멀어졌습니다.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했기에 목자에게서 떠나버린 것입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누군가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 본래 있어야 될 자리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 곁을 떠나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알고도 자식이 있어야 될 아버지 품을 떠나버립니다. 죄란 하나님께로부터 떠나는 것인데 모르고 떠나는 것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 의해 떠나기도 하는 것이고 알고도 자기 고집대로 떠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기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찾고자 하는 목자, 여인, 아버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것들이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목자이고 또 여인이고 아버지입니다. 자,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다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두 아들은 서로 다른 성향을 가진 아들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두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두 종이 아니라 두 아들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두 아들이란 누구를 의미하겠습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세리와 죄인들이 한 부류일 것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또한 부류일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 탕자의 비유를 해주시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두 아들 중 한 아들은 세리와 죄인들을 의미하고 또 다른 아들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의미한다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집을 나간 탕자는 둘째 아들입니다. 대체적으로 둘째 아들은 큰아들에 비해 철이 없습니다. 막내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들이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달라고 합니다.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물려주는 것인데 둘째 아들은 미리 달라고 합니다. 폐륜아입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세리와 죄인들은 폐륜아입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자신의 몫을 달라 하자 그대로 내어줍니다. 둘째 아들은 재산을 받아 먼 이방 나라로 갑니다. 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방 나라로 가서 산다라는 것은 신앙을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아주 가증스럽게 생각하죠. 유대를 떠나 먼 나라로 갔다라는 말은 이제 이방인처럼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둘째 아들은 유대사회에서 버림받은 자식이 되었습니다. 마치 세리와 죄인들이 유대사회에서 버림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혈통은 유대이지만 유대 공동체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이 이 세리와 죄인들입니다. 자, 15절과 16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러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이 결국은 재산을 탕진하고 돼지를 치는 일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돼지를 가장 가증스러운 짐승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고 돼지를 치지도 않고 돼지 근처에도 가지 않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신부님이 잔치집에 갔다가 한 유대인을 만났습니다. 신부님이 이 유대인을 좀 골려주고 싶었습니다. 신부님이 유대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제 평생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유대인인 당신이 돼지고기를 먹는 걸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부님의 소원이 그것이라면 제가 들어드려야죠. 신부님의 결혼식에 참석해서 돼지고기를 먹겠습니다. 신부가 결혼을 안 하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이 돼지를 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타락한 삶을 살았다라는 그 유대인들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이야기해 줬을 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아주 속으로 고소해했을 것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이 죄인과 세리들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똑똑한 그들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전이 시작됩니다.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돼지를 치며 쥐엄 열매를 먹다가 그것조차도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되자 그제서야 둘째 아들은 아버지 집을 생각합니다. 재밌는 것은 아버지 집을 생각하면서 아들이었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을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아버지 집에 종으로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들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이 생각, 이게 종교입니다. 그렇다고 종교가 나쁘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종교입니다. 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가 너무 많기에 도저히 아들로는 안 되고 종으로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신이 지은 죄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종교인데 반대로 자신이 저지른 선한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도 역시 종교입니다. 종교는 나의 행위를 출발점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하나님을 출발점으로 삼습니다. 여전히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 동거 밖으로 나와 있는 아버지에게 초점을 두는 것이 신앙입니다. 17절에 보니까 둘째 아들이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상 우리는 이것을 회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종교인으로의 시작이지 신앙인으로의 출발은 아닙니다. 세속에 찌들어 살던 사람이 언제 종교인이 될 수 있습니까? 자신의 삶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종교인이 됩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여기서 멈춰버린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종의 신분으로 아버지께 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을 아들로 받아들이고자 하는데 아버지는 한 번도 둘째 아들 종으로 생각한 적이 없는데 둘째 아들은 자신이 지난날 저지른 죄 때문에 종으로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것이 지난날의 과오를 씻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종교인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신앙인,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 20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20절을 보십시오. 아들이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 아버지가 거리가 먼데도 알아보고 아들에게로 뛰어옵니다. 자, 탕자에게 있어서, 둘째 아들에게 있어서 이 마을의 경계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마을 입구까지 오기 전까지는 사실은 많은 갈등을 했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큰 갈등을 하지 않고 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마을 입구에서부터입니다. 탕자의 삶의 분기점이 되는 곳이 이 마을 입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탕자가 살던 저 외국에서 고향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은 어찌 보면 이 종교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을 입구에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이 마을 입구에서부터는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저는 탕자가 살던 그 외국으로부터 마을 입구까지 오는 것을 종교인의 삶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의지로 아버지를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을 입구까지 왔다고 아버지에게 도달한 것은 아닙니다. 마을 입구까지 도달하기까지 적지 않은 갈등을 하며 왔다는 것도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이 마을 입구에서부터입니다. 작은 아들에게 있어서 마을은 아버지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아버지의 돌봄 안에서 마음껏 뛰노는 자유함을 의미합니다. 마을 입구까지는 그리 어렵지 않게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을 입구부터는 사실 자신의 힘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아버지가 나와 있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는 것입니다.
종교생활을 할 때는 내가 하나님께 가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러나 종교생활 하면서는 늘 목마를 겁니다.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있을 겁니다. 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무언가 허전할 것입니다. 그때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그분께 질주하던 것을 멈추고 굳게 닫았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이 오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탕자가 외국에서 마을 입구까지는 자기가 정한 길을 따라 자기의 스케줄에 맞추어 왔습니다. 그러나 마을 입구에 서는 순간 아버지가 그에게 달려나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의해 이끌림을 받아 집으로 들어옵니다. 아버지의 이끌림을 받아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여정이 이 신앙의 여정입니다. 잘 보십시오. 아버지가 달려나와 아들의 목을 안습니다. 이때 아들이 아는 거라고는 없습니다. 아버지의 양팔에 안긴 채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입을 맞춥니다. 아들은 자신의 입술을 내어줄 뿐입니다. 아버지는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자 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에 의해 옷을 입힘 당합니다. 아버지는 아들 손에 가락지를 끼웁니다. 아들은 아버지에 의해 가락지를 끼움 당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신을 신깁니다. 아들은 신을 신김 당합니다. 신앙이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하시고자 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입니다. 내 삶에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의 은총을 그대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나의 지난날 삶이 무엇인가를 거르는 채가 되어 아버지의 은총을 거스르지 않도록 나의 지난날의 행동과 삶을 내려놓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르는 어떤 채를 자꾸 만들어 놓고자 합니다. 죄를 지었던 삶, 혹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내었던 지난날의 그 종교적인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거르는 채로 사용해버리곤 합니다. 신앙이란 내 것을 들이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친절을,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입니다. 비행기 여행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비행기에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비행기가 움직이는 대로 나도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란 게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의 아버지의 친절과 호의에 자신을 내맡기는 것에 반해 큰아들은 아버지의 너그러움, 친절을 거절합니다. 여전히 자신만의 어떤 채를, 무엇인가를 거르는 채를 갖고 아버지의 행동을 걸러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리했습니다.
자신들이 만들어놓은 종교의 채로 아버지의 친절과 사랑을 자꾸 걸러냅니다. 그렇게 그들은 종교인으로 멈춰서 버렸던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전환하십시오. 전 대학생 때 은혜를 받고 난 이후부터 술은 한 모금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술을 마시는 것을 저급한 수준의 신앙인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술은 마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술에 대해 자유합니다. 무엇인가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종교는 우리를 자꾸 얽매이게 합니다. 해야 되는 것, 하지 말아야 하는 것. 그러나 신앙은 그것을 뛰어넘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여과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당 부분 여러 가지 종교의 채, 도덕의 채, 사회적 규범의 채, 교양의 채로 하나님의 다가오심을 거르고 걸러냅니다. 유대인의 관습에 의하면 채통 없이 뛰어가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해준 이 비유에 등장하는 아버지는 유대인이었지만 거지가 된 아들을 발견하고는 채통을 버리고 아버지가 되어 달려갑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아버지를 능멸하고 재산을 가져간 아들에 대해서는 돌로 쳐 죽이든지 마을 공동체에서 내어 쫓는 것을 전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을 입구에 초라한 모습으로 서 있는 아들을 향해 아버지는 마을의 전통을 무시하고 공동체의 전통을 무시하고 아버지가 되어 달려갑니다. 아버지를 능멸한 자식을 향하여 잔치를 베푸는 것은 비난을 받기에 충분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자식을 향한 잔치를 함으로 어떠한 비난도 감수합니다. 그냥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아무런 여과 없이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의 친절함을, 아버지의 용서와 자비를 그대로 받아들이십시다. 마음을 열고 그분이 온전히 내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동구 밖에 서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옵소서. 규율과 의무를 뛰어넘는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내 삶에 이미 만들어진 여러 가지 종교적 체들을 제거해 가므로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이 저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